지금 여기는 철길 부산집 오산대역점에 지금 와 있고요. 오산대역 여기 상권 같은 경우는 조그만해요. 요 골목, 이 다음 골목, 요 위에 골목까지 해서 총 이제 한 4개 블럭 정도가 있고, 요게 다라고 보시면 돼요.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여기 이쪽 블럭 말고 이 뒷블럭. 자리는 나쁘지 않아요. 자리 괜찮고 나름 시기가 좋게 들어와서 권리 3천 정도, 보증금 2천, 그리고 월세 190만 원짜리 매장이고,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오픈한 지 한 1년 가까이 됐어요. 평균 매출 4천 한 초반대 정도? 지금은 좀 요즘 경기가 안 좋아서 3천 한 중후반 정도 나오는데, 사실상 여기가 메인 자리예요. 우리 매장은 나름 메인 쪽에 있죠. 아, 그리고 여기는 사실 이제 저희 회사 회계팀장님 친형이에요. 저희 회사 직원분 가족이 이제 하는 매장이고 운영도 잘 하고 계시고 좋습니다. 가서 한번 얘기를 들어봐야죠.
여기 어떻게 오신 거예요?
얼굴 보러 갔어. 자, 인터뷰.
아, 네네네.
어떠십니까?
매출이 좀 줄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
<laughs> 저는.
네. 처음에 걱정을 좀 많이 하셨잖아요.
아, 그쵸. 아무래도 손이 느리다 보니까 걱정을 좀 많이 했는데 하다 보니까 익숙해지더라고요.
네. 네. 처음에 이제 조금 경험이 없고 처음이시고 기존 다니다 직장 이제 그만두고 첫 창업에 도전이셔가지고 걱정이 좀 많으셨어요.
네. 네, 맞습니다.
근데 막상 해보니까 이제 거의 1년 했잖아요.
네, 1년 됐습니다.
그때 상상했던 거랑 실제랑 어떤 차이가 있어요?
상상했던 거는 솔직히 반신 많이 했었어요. 매출이 안 나올까 걱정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막상 오픈하고 되니까 매출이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많이 벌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
아, 그러면 매출이 안 나올 거에 대한 이제 어떤 걱정과 두려움이 컸던 거예요?
네. 그쵸, 예.
일이 힘들 것 같다 이런 거는 별로 없었고?
전혀 없었어요. <laughs> 처음에 많이 힘들었죠.
아, 힘들진 않았어요? 지금은 괜찮아요?
지금 괜찮죠.
얼마 정도 딱 지나니까 힘든 게 좀 사라졌어요?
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좀 더 편하더라고요.
처음에 불안해가지고 매출 안 나올까봐 지금 안 뽑으려 했잖아요.
네. 아, 그거는 이제 <laughs> 큰 코 다쳤죠. 엄청 바빠가지고.
그러면 처음에는 사장님 생각하기에 오픈할 때 얼마 정도 매출 정도까지는 생각했었어요, 그때?
저는 한 3,500? 3,000 중반 생각하고 있었어요. 네.
그래도 높게 잡았네요. 제가 그때 말씀드렸던 거는 여기서 2,000, 2,500 이상만 팔아도 잘하는 거다, 그 얘기 했었는데 제일 많이 찍었을 때가 얼마까지 찍었어요?
아, 맞아요, 맞아요. 네. 제일 많이 찍었을 때가 5,300 이렇게 찍었던 것 같아요.
지금 평균적으로 매출이 한
평균적으로 지금은 6개월 정도 한 4,000 후반대 이렇게 찍다가 4,000 선으로 내려왔거든요. 계속 유지 중입니다, 지금은.
그렇게 했을 때 순익 계산 이거 해서 보면은 얼마나 남아요?
세금 떼고 하면 800, 인건비 다 떼고 그 정도 남습니다.
인건비 다 떼고? 사장님 같은 경우는 이제 동생이 또 돈 관리를 하는 분이라서 또 철저해요.
네네. 네.
저한테 이제 정산서도 막 보여주거든요. 어차피 정산서를 이제 제가 보니까 본사에서 관리하는 정산서대로 매장을 관리하잖아요.
아, 그래요? 네. 아, 맞습니다.
세금이란 세금 각종 다 보수적으로 다 빼놓고 이제 관리를 하니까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제 관리 잘하고 있는 거죠.
네.
그런 거 다 빼고 나서 순수익 이제 급여 책정해놨어요? 아니면은 그냥 순수익으로?
순수익으로만. 네, 순수익으로만 하고, 그 다음에 뭐 1년에 몇 번 세금 돌려받고 그렇게 해서.
순수익으로만.
네.
세금을 부가세를 10% 빼놓으니까 남들은 부가세 낼 때 나는 뺐던 거에서 부가세를 내고 나면 부가세가 100% 다 나가는 게 아니니까 환급을 받잖아.
네. 네.
환급은 아니지 사실상. 적게 내고 남는 돈이 생기니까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소득이 생긴다고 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되게 보수적으로 관리하시는 거예요. 그게 오히려 좋죠. 그렇게 하면은 이제 내가 돈이 빵꾸 날 일은 안 생기니까. 요즘 상권 분위기는 좀 어때요?
경기 때문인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여름이라서 많이 걱정하긴 했었어요. 많이 떨어질까 봐. 근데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도 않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사실상 요즘 이제 막 비가 왔다 안 왔다 이렇게 하면서 그런 영향도 있고 휴가철 영향도 좀 있긴 한데, 그래도 여기가 완전 오피스 상권은 아니잖아요.
네. 아니에요.
주거 상권이고 이러니까 휴가철의 영향이 또 많이 받는 그런 느낌은 또 아니거든요. 집에는 일찍 못 들어가니까
아, 그쵸. 3시까지는 오픈해야죠.
가족분들이 뭐라 안 해요?
지금 뭐 돈 잘 벌어보니까.
<laughs> 애기
<laughs> 지금 이제 3살인데 잘 크고 있어요.
네. 저기 들어가시고 건강하게 잘하시고 최대한 챙겨드세요.
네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네.
갈게요.
네. 수고하십시오.
네.
네, 수고하세요.
네. 정리하면 여기는 이제 지금 권리 3,000, 보증금 2,000, 월세 190, 평균적으로 지금 매출이 한 4,000 정도 나오고 있고, 세금 다 떼고 빼놓고 뭐 부가세, 종소세 낼 것까지 다 예상해가지고 10%씩 떼놓고 이렇게 계산해서 남는 순수익을 800 정도로 보는데, 사실상 요 정도 매장이면은 이제 세전으로 봤을 때 1,200, 300 정도 남는 어떤 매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이제 보수적으로 잡으니까 나중에 가서 손해 갈 거 없고 세금 따로 낼 때도 걱정할 필요 없고, 오히려 세금 내고 나면 돈이 남는 구조가 되는 거니까 그렇게 관리하는 매장들도 좀 성향 따라 가는 거지만 뭐 좋죠. 문제 될 거 없으니까.